예수님께서 안식일에 베데스다 연못을 방문하셔서 그곳에 있는 38년 된 병자를 고쳐주신 이야기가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2절 말씀 보실까요? 예루살렘에 있는 양문 곁에 히브리 말로 베데스다라 하는 못이 있는데 거기 행각 다섯이 있었다. 베데스다 하면 이것은 자비와 긍휼의 집. 5절 거기 38폐 된 병자가 있더라. 베데스다가 오늘의 세상이라면 38년 된 병자의 모습이 마치 우리의 모습인 것 같았습니다. 이제 정말 베데스다 연못가에서 있었던 일, 그 가운데서도 수많은 사람 가운데 주님은 딱 한 사람을 찾아오셔서 그에게 세 가지 말씀을 하시는데 이 말씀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6절 말씀 보시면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7절 말씀에 병자가 대답합니다. 물이 움직일 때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행복은 선착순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오늘 말씀 두 번째 질문입니다. 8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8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이 두 번째 음성에는 세 가지 액션이 필요하죠. 일어나라. 그리고 앉아있던 그 방석 매트를 들어라. 손에 들고 그리고 걸어라. 여러분 상황 지금 어떤 건지 다 알지 못하지만 제가 하는 말씀이 아니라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하시는 말씀, 일어나라는 겁니다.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들도 우리가 스스로 limitation, 우리의 한계를 정하죠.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여기까지라고 우리 신앙과 삶의 바운더리를 정하고 우리는 살아갑니다. 여러분, 이 베데스다 연못의 이야기를 할 때 이 일의 시간적인 배경이 안식일이었다는 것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유대인들은 안식일에 병 고치는 거 안 됩니다. 지키느냐 안 지키느냐, 내가 정말 여기 와 있느냐 안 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안식일에 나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느냐가 중요하다는 거죠. 이제 세 번째 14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성전에서 그 사람을 다시 만나 이르시되 보라, 네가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이야기하죠? 다시는 눕지 않도록 건강관리를 잘 하십시오. 그 후에 누군가를 만났다면 세상은 반드시 이렇게 이야기할 겁니다. 예수님은 다르다는 거죠. 너 이제 나았으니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이제 15절, 그 사람이 유대인들에게 가서 자기를 고친 이는 예수라 하니라. 나를 이렇게 행복하게 해준 사람은 예수님이다. 행복은 선착순이 아니라 언제든지 주신 말씀이 나의 말씀되고 나의 체험되고 간증될 때, 그때부터 우리 삶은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정말 놀라운 차원이 다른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